엄마, 윤서 때문에 게임에 있는 훔치기라는 게임이 있거든?
네. 어. 음,
윤서 때문에 내 캐릭터 다 사라지고 얘가 내 거까지 다 훔쳐갔어.
음. 뭘 그런 걸 훔쳐간대? 어? 뭐하니 남의 캐릭터를 훔쳐가?
윤서가 나 메두사를 얼려버려서 다른 사람들이 다 내 거 훔쳐갔어.
어. 메두사를 갖고 갔어? 얼른 돌려주라 해.
메두사를 얼려가지고 윤서가 날 얼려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내 걸 훔쳐갔어.
메두사 돌려주라 해, 얼른. 어. 빨리 돌려주라 그래.
아니, 제가 어렵게 얻은 것들도 거기 다 있지. 다른 사람들이 다.
아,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라고. 나 지금 렉 걸렸다고.
엄마.
들어오라고.
아니!
너희 둘 다 그만하고 싶어?
엄마 윤서 바꿔줄게. 빨리 말해.
그만하고 싶니?
엄마, 이탈리아 brainrot 훔치기가 제목이거든?
음.
근데 이탈리아 brainrot 훔치기인데 훔치면 안 돼, 그냥 게임인데?
그랬다고 내 걸 아니, 당연히 내 건데 왜 옮기냐고.
훔치기잖아.
그러다가 메두사를 얼려버리면 어떡하라는 건데.
내가 언제 올렸대?
내가 얼렸잖아. 내 거 어떡할 거냐네.
둘 다 그만해.